사람은 기적과 희망을 가질 때 재미있는 거예요. 코미디 프로를 봐서 재밌는 게 아니야. 그거는 잠시 그냥 무료한 마음 달래기 위해서 본 거지 진짜 재미가 아니야. 인생은 기적이 일어나야 재미있고 희망을 가져야 기적이 일어나. 그 신락 같은 기적을 보여주면서 여러분 속에 희망을 일으키고 아픔으로 들어가게 해서 더 큰 사랑으로 여러분을 감동시키고 희망을 주고 기적을 계속 보여주는 게 영체예요. 가장 재밌는 게 그럼 뭘까? 에고가 가장 재밌어하는 거. 기적을 볼 때 재밌어요. 기적을 볼 때. 그렇지 않겠어? 신기해. 빛이 났어. 아니 빛이 난다고 포스터에서 빛이 난다고 밥이 나와 떡이 나와. 변하는 게 뭐 있어. 근데 그게 왜 중요한지 알아? 재밌거든. 왜 에고들이 우울증에 걸리고 힘든 줄 알아? 인생이 재미가 없어. 뻔할 뻔짜예요. 그게 그날이고 뭐 나 내 인생은 이렇게 살다 죽을 거야. 이게 문제인 거예요. 봐, 우리 집은 뭐 별 볼 일 없지. 우리 엄마 아빠 능력도 없지. 나도 뭐 학벌도 별로 없고 아유 내 시시껍절한데 아유 이렇게 살다 그냥 죽는 거지 뭐. 아유 인생이 이렇게 절망하는 거야. 근데 포스터에서 빛이 났어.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나. 그러면 어떤 기대가 오냐면 허, 내 인생도 이렇게 변하는 거야. 내 인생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응? 그래서 왜 그 인스타그램에 유명한 할머니 있죠. 박막례 할머니라고. 그 할머니가 <laughs> 어떻게 이렇게 인스타 제가 들어가다 이렇게 보니까 우리 애기들이 팔로우 많이 하대. 그래서 이렇게 딱 보던가 어떤 어떤 동영상 앞에 짧게 어떤 부분에서 한마디 딱 나오더라고. 이래. 자막으로 나오는데 이래. 내 인생이 이렇게 변할 줄 알았으면 난 젊을 때 그렇게 안 살았다. 이렇게 얘기하더라. 기적이 일어난 거잖아. 그러니까 자기가 희망을 갖고 살았을 거란 얘기야. 내가 이렇게 살다 죽겠거니 이렇게 생각했는데 기적을 믿었다 하면 더 빨리 변했겠지. 그게 되게 중요해. 왜? 기적은 희망을 주니까요. 에고가 희망만 있으면 내 인생이 얼마든지 변할 수 있다는 걸 믿어야 그렇게 되는데 못 믿잖아. 근데 영체는 그걸 보여주는 거야. 희망이 생기는 거예요. 우리 아기들 중에 그 닉네임이 조선 최고미인? 그래서 내가 기억을 해요. 조선 최고미인이라고 해서 나는 엄청 미인 아기가 올 줄 알았어. 죄송합니다. 조선 최고 미인 아기. 근데 <laughs> 왔는데 이천십이 년인가 언제 왔는데 그렇게 그닥 미인은 아니야. 예쁘긴 한데 그렇게 조선 최고 미인까지는 아니다. 네가 그 지방의 미인은 되겠다. 무슨 고추 아가씨 정도는 되는데. 근데 이제 그 아기가 그때 몇 번 오고 한동안 계속 안 왔어요. 몇 년을. 그러다 지지난 기수인가 왔어. 와갖고 막 하나님, 근데 얼굴이 너무 변해서 난 못 알아봤지. 막 안고 막 너무 좋아하면서 사실 혜라님 제가 이천십이 년에 왔다가 그때는 혜라님 별로라 갔어요. 근데 얼마 전에 몇 개월 전부터 제가 호를 주잖아요. 영체 호를. 근데 그 아기가 너무 답답한 거야, 인생이. 그냥 공무원인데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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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고 사는 말단 공무원인데 남편은 뇌경색으로 병원에 입원해 있고 다 힘든 거야, 상황이. 자기는 막 계속 이렇게 남편 뒤치다꺼리 하면서 이렇게 돈 벌어서 살아야 되나.
너무 괴롭고 막 힘들었대요. 그리고 눈이 그렇게 안 보여서 눈이 아파서 살 수가 없어. 그러니까 일을 하려면 그 눈도 아프고 그러니까 막 짜증이 나니까 화를 내고 그러니까 삶이 얼마나 괴롭겠어. 근데 호를 들으면 뭐든지 다 된다니까. 그래 병원 가도 안 되고 이게 너무 힘든데. 그래서 호를 듣기 시작했대요. 근데 어느 날 이 눈에서 호를 갖다가 거의 컴퓨터 세 대랑 핸드폰 두 대에서 다섯 대로 막 다 들은 게 공기계로. 그리고 막 사무실에는 약하게 틀어놓고 이십사 시간 들었더니 어느 날 여기서 빛이 세게 나가면서 그다음부터 눈이 치유가 된 거예요. 허, 기적이 일어났죠. 그다음부터 희망이 생기고 아 모든 걸 바꿀 수 있겠구나. 의식으로. 의식이잖아. 이렇게 호만 들으면 바뀌 믿음이 생기니까 남편 병원에 틀어준 거예요. 뇌경색인 남편. 그러니까 남편이 생기가 있고 변하더래. 그리고 남편이 야 그런 거 왜 붙여 할 줄 알았는데 영체 패치도 붙여달라고 적극적으로 좋아지는 걸 느끼니까 영체 패치 붙여주고 그러면서 삶의 희망이 생겨. 아 나도 변할 수 있구나. 우리 남편도 나을 수도 있고 내가 얼마든지 변할 수 있겠구나. 되게 중요한 거예요. 그러면서 삶이 어때요? 재밌어진 거야. 사람은 기적과 희망을 가질 때 재미있는 거예요. 코미디 프로를 봐서 재밌는 게 아니야. 그거는 잠시 그냥 무료한 마음 달래기 위해서 본 거지 진짜 재미가 아니야. 인생은 기적이 일어나야 재미있고 희망을 가져야 기적이 일어나. 그 신락 같은 기적을 보여주면서 여러분 속에 희망을 일으키고 아픔으로 들어가게 해서 더 큰 사랑으로 여러분을 감동시키고 희망을 주고 기적을 계속 보여주는 게 영체예요. 그래서 영체가 저에게 한 저에게 메시, 온 메시지가 처음에 영체를 완성시키고 뭐라고 했냐면 너는 가만히 쉬면서 내가 하는 일을 지켜보라. 내가 이 세상을 어떻게 바꾸는가 보라. 이렇게 얘기했어요. 그러면서 기적이 일어날 거야. 네가 원하던 기적과 희망의 세상을 내가 보여주리라. 너는 그냥 나를 알리고 나를 따라오면 돼. 이렇게 얘기했어요. 제가 늘 꿈꿨던 제 소원을 이루어준 거지, 영체가. 저는 기적과 희망을 꿈꾸는 여자. 초등학교 때 학교 가면서도 왜 슈퍼맨이 날아다니지 않을까? 왜 사람은 하늘을 못 나를까? 왜 새들하고도 말을 하면 얼마나 재밌을 텐데 두꺼비랑도 말하고 왜 그걸 못할까? 세상이 이렇게 재밌었으면 좋겠다. 돈이 하늘에서 막 내려와서 우리 엄마 아빠가 부부싸움 좀 안 했으면 좋겠다. <laughs> 맨날 돈 때문에 싸웠으니까. 이런 아기였거든. 그리고 사실은 알라딘의 램프 읽고 초등학교 그게 사 학년 때인데 가출했었어요. 알라딘의 램프를 서울 가면 살 수 있을 것 같아. 골동품 시장을 가려고 그랬어. 거기 가면 있을 것 같은. 그래서 버스에 이렇게 서 있는데 동네 아줌마가 오더니 너 여기 왜 있냐 그래서 아, 램프 사러 서울 간다고 하니까 그 아줌마 애가 이상해졌구나. 엄마한테 이른 거지. 그래서 어떻게 됐어? 엄마하고 아빠한테 끌려와서 비 오는 날 먼지나게 쳐맞고 네가 도대체 정신 있냐 없냐. 그러면 우리 아빠가 그때 한 말 있어. 영 바보를 낳았어. <laughs> 얘 똑똑한 줄 알았다. 이게 영 바보를 낳아갖고 나는 막 울면서 자기들 좋으라고 내가 램프 사서 돈을 갖다 왕창 주려고 한 건데 막.
저는 항상 그걸 믿었던 사람이고 그렇게 할 수 있어, 있으면 좋겠다. 영체가 돌아서 가난하고 아픈 사람들에게 풍요로움과 병도 낫고 행복할 수 있고 그걸 알려줬으면 좋겠고. 근데 영체가 제 소원을 들어준 거죠. 그거 하나 때문에 그 사랑 하나를 붙잡고 목숨 죽어도 좋아. 오늘 그 세상을 이룩하면 내일 죽어도 좋아 하는 마음으로 도를 닦았던 거예요. 근데 영체를 완성하고 저한테 그렇게 메시지가 왔어요. 그게 안 줄 수가 없었어. 그 어느 날부터 제가 호를 한 거야. 전 또 하라면 해. 그러니까 저를 택한 거야. 보통 사람 보통 담대한 용기로는 호를 못해요. 그렇죠? 이게 사람들이 날 비난할까 저 여자 이상하다고 할까 봐 못해. 근데 나는 해. 왜 시키니까. 영체가. 나는 우리 아기 말도 잘 들어요. 한복할 때 이렇게 고무신 갖다 여보세요 하라니까 하잖아. 다 해 나는. 그게 뭐 별거 아니. 왜? 상대가 즐겁잖아요. 해주면. 우리 아기들이 아 이러면 그거 얼마나 귀여워. 즐거워하는. 그러니까 다 해주지. 재밌어 하니까. 그치? 또 영체가 하라면 아 목숨도 바치는데 영체가 기뻐하시는 일인데 내가 해야지 당연히. 그래서 내가 여러분을 볼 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헤라 엄마가 뭘 하라고 할 때 그걸 해주고 헤라 엄마가 막 기뻐하는 걸 보면 행복하잖아. 그치? 그래서 해주는 그 마음이 얼마나 이쁜데 그걸 굳이 안 해. 그리고 내가 뭘 시켜 여러분한테. 야 가서 나 위해 돈 벌어와라. 가서 뼈 빠지게 나를 위해 봉사 이런 거 안 시키거든. 그치? 너를 위해서 호를 좀 듣고 영체 패치 좀 붙이고 자기를 위한 거를 시켜도 그걸 안 해. 안 해줘. 남편한테 좀 이렇게 잘해라? 안 해줘 그걸 꼭. 응? 그리고 이렇게 부인 버릇 남편 버릇 이렇게 고쳐라? 안 해줘. 그게 누구야 그게? 내가 기뻐하는 걸 안 보고 싶은 거야. 절대로 들어주기 싫어. 절대로. 나 에고가 살아야 되겠어. 요 에고가 나는. 그거 무슨 종의 에고예요. 아 기뻐하면 얼마나 행복해하면 그게 얼마나 좋은데. 남을 기쁘게 해줄 수 있고 그게 사랑이거든요. 기쁘게 해주려고 노력하고 그리고 남이 뭘 이렇게 사랑을 줬을 때 그걸 막 그렇게 소중하게 받는 그 마음이 그렇게 이쁜 거야. 사랑인 거야. 요번에도 우리 마스터 아기 중에 한 명이 나를 되게 좋아하는데 내 앞에만 오면 이렇게 두려움으로 얼어요. 왜냐하면 항상 마음에서 올라온대요. 헤라 엄마는 나 별로 안 좋아해. 워낙 똑똑하고 이쁜 아기들이 많으니까 난 나를 별로 안 좋아할 거야. 그게 미움이야. 내가 자기한테 맨날 그렇게 잘해주고 같이 묵어 숙소에 묵어주고 같이 놀아주고 하는데 그거를 사랑으로 못 느낀 거죠. 근데 그 아기가 요번에 참외가 올라오고 딱 깨졌어. 그 두 시간 쿠폰, 티타임 쿠폰 끈 아기들이 막 너무 좋아서 막 울고 헤라 엄마 막 울고 막 선물 갖다 지들이 주고 지들이 울고 막 이런 거 보면서 아 내가 사랑이 부족했구나. 저들은 두 시간 동안 헤라 엄마랑 놀고도 저렇게 사랑받았다고 죽어도 좋다고 하면서 저렇게 울고 막 너무너무 좋아하고 애기처럼 저렇게 사랑을 받을 수 있는데 내가 그게 미움의 에고였구나. 받은 사랑을 모르는 미움의 에고였구나. 더 뺏으려고만 하고 이미 받은 사랑을 몰랐구나 하면서 참회 올라왔다면서 엄청 울었어요. 제가 밴에서 그 영상을 찍는데 옆에서 이제 막 울더라고. 그 전에도 이미 참회를 좀 하고 많이 올라왔는데 우리 아기들도.
사랑하는 마음은 감동시키지요. 그리고 참회시키지요. 그래서 아픔으로 사랑 못 받았다고 아파하는, 미워하고 아파하고 더 달라고 떼쓰는 그 미움의 에고로 들어가게 해요. 아픔을 느끼게 하면서 참회시키고 더 큰 사랑을 들어오게 합니다. 우리는 그래서 여러분 세상에 보여줘야 돼요. 우리가 어, 얼마나 서로 사랑하면서 사는지 그걸 보여주려고 여러분 요새 영상 올라가지요? 헤라 엄마 왜 먹방도 올라가고, 그치? 우리 마스터아기들이랑 같이 한복 촬영도 올라가고 못 봤어요? 어, 재밌죠? 네. 왜 재밌어? 거기 따뜻함이 돌잖아, 사랑이. 이렇게 사랑하면서 사는 거라는 거를 알려주는 거야. 허용하고 재미있게. 시키는 대로 다 하잖아. 그러면서 이렇게 재밌게 사는 거야. 이걸 보여주는 거야. 그리고 인스타 라방 휴가도 가서 거기서 막 인스타에 사진 올리고 거기서 어, 라방하고 막 이러는데 그거 왜 해요? 거기도 사랑하면서 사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지역에 가서 그 아기들과 헤라 엄마가 이렇게 사랑을 나누면서 그때 사랑받으면서 소멸되는 거지, 에고가. 세상에 삶이 사랑이고 그 사랑을 삶 속에서 실천하면 할수록 깨달음으로 간다는 걸 알게 해야 돼요. 근데 삶 속에서 사랑을 실천하는 게 뭐냐? 사랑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은 그 마음으로 애쓰는 게 아니라 그냥 사랑하는 거. 그냥 아픔을 느끼고 서로의 아픔을 느껴주고 그냥 사랑하고 허용하고 분별하지 않고 상대가 원하는 걸 다 해주고 싶고, 응? 그냥 그냥 주고 싶은 그 마음을 쓰면서 사는 모습을 보여주면 그 자체가 이미 감동인 거죠. 근데 세상은 그걸 멍청하고 어리석다고 하고 수치 주고 사랑받고 싶은 마음을 손해본다고 느끼고 그게 어리석은 에고예요. 그게 죽어야 되는 거야, 사랑 안에서. 그리고 또 영체를 받고. 그래서 그게 올라가는 거예요. 그게 모든 게 다 공부 때문에 올라가는 거지.